주세요.
주세요.
응.
시우 주세요. 네.
<laughs> 시우야, 그거 다시 주, 주워 담아.
우와.
어. <laughs>
우와.
오, 다시 주워 담아.
우와.
어이구, 어이구.
안 돼! 으아! 으아! 정시우! 으아! 먹을 걸로 그러면 돼, 안 돼, 시우야? 어?
아니요.
안 돼? 아니야? 세상에.
음.
으아! 시우야, 이거 이제 누가 치워야 돼?
엄마.
엄마가 치워야 돼? 엄마 보고 치우라고 할까?
아빠.
아빠가? 아빠가 치울까?
어.
음, 시우도 같이 치울래? 어? 그걸 먹냐? 응?
다시.
응? 시우야, 이거 어떡해? 우와. 우와. 시우야, 밑에 떨어진 거 다 치울 거야?
에.
어? 어, 식탁은 깨끗하다, 시우야. 어, 식탁은 깨끗해. 어, 어.
에.
저 한 가닥 남았네, 한 가닥. 어.
어찌. 음.
완성, 시우 완성.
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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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주라고? 없는데요? 이제 없어요, 시우야.
어,
다시 주워야 돼.
시우야, 그럼 시우가 내려가서 주워올래?
어.
자,
자, 시우 바가지. 자, 시우 여기 담아.
시우 여기다 담으세요.
여기에 담아. 바가지에 담아. 면 그대로 놔도 매일 치우기 더 편하지 않나?
굳어가지고.
기상천외하다.
시우, 시우야, 저거 다 치우세요. 네, 해, 네. 오, 네.